둘만 있고 싶은데 가라고 하면 안 돼? 저, 다란 씨!
네?
요옆 제과점에 그 쿠키 맛있던데 홍차랑 같이 먹을 쿠키 좀 사다 줄래요?
아, 쿠키요? 네, 제가 빨리 사가지고 올게요.
참 눈치 없이 두네. 들어가자.
길따라! 우리 둘만 있고 싶은데 너 가.
윤재 씨, 친구가 여기까지 왔는데 차라도 같이 한잔 마셔야죠.
서윤재한테 반 나눠준 다즐링 있지? 그거 너 혼자 다 타먹어. 그거 반 나눠준 거하고 되게 생색내네. 그리고 쿠키 먹고 싶으면 집에 가다 사 먹고. 아, 그건 아무리 맛있어도 너 혼자 다 먹어. 반 나눠줄 필요 없어.
윤재야.
윤재 씨, 친구한테 왜 이래요? 세영 씨, 올라가서 차 마셔요. 저 빨리 가서 과자 사갖고 올게요.
과자 사러 가지 마.
아, 과자만 사온다니까요.
아, 안 먹어. 안 먹는다니까. 사러 가지 마.
아니, 친구가 과자 먹고 싶다는데 그것 좀 한번 사다 먹이지. 놔요.
우린 과자 안 먹어. 그러니까 너 가. 안 가? 아우, 눈치 없이 되게 둔하네. 약혼자랑 둘만 있고 싶다고. 그러니까 친구, 너 가라고!